어, 왔구나. 내가 벌써 시켜놨으니 주문할 필요 없어. 여긴 몬드의 술집들과는 달라. 과일 주스 같은 애송이나 마시는 건 주문도 안 받아. 그래서 널 위해 주량 원자를 주문했어.
손님들이 원하시면은 응광 어르신의 군옥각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겠네.
우와, 여기 이야기꾼도 있네. 분위기 좋다.
사람들의 극찬을 받으려면 술뿐만 아니라 환경도 당연히 좋아야지. 물론 방금 말한 환경과 티바트 유람가에 대해서 평가되는 환경은 다른 거야.
다들 알다시피 이 리월항엔 구름 위에 선부와 안개에 둘러싸인 행궁이 있지. 소원이 뛰어나다는 게 무엇이더냐? 봐라, 바로 이거야. 이게 바로 응광 어르신이 이루신 업적이지. 화창한 날에 저 국문 밖 갑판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이야, 리월의 전경이 펼쳐지는구나. 응광님은 큰일을 치르실 때마다 반드시 이 군옥각에 오셨는데 항상 심복 셋만 데리고 오셨지. 이 심복 셋은 왜 데려오셨을꼬? 그야 옆에서 정보랑 자료를 정리하기 위해서였지. 하나 둘씩 붙이다 보니 그 수가 점점 늘어나지 않았겠는가. 허나 응광님은 그 벽이 꽉 차기도 전에 해답을 찾으셨다 하셨소. 결정을 내리고 나면 그분은 모든 자료를 잘게 찢어 창문 밖으로 흩뿌리셨는데, 오호라, 사르르르 흩날리는 것이 갑자기 내린 눈발 같다 하였소. 그 종이 조각의 글씨들이 리월의 장사꾼들한텐 눈밭에 뿌려진 먹물처럼 눈에 확 들어왔지. 그리하여 찬양하길, 구름에서 흩어지듯 내린 눈발, 빼곡히 쓰인 글씨마다 진귀하네. 마음만 먹으면 강산도 집어삼키니 모두 천권을 숭배하는구나.
아니, 생각해봐. 이게 한낱 종이 조각이긴 하나 응광 어르신의 결정에 사용된 고민의 흔적이니 어찌나 소중하겠는가? 응광 어르신의 손길 사이로 떨어진 은혜인디 남들보다 한두 장 더 가진다면 제대로 한몫 챙긴 셈이지.
천권 응광. 요즘 자주 듣는 이름이네. 리월 사람들은 모두 그녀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 우인단은 그녀를 싫어하고 선조의 허물을 숨긴 것도 아마 그녀일 거야. 게다가 청신의례에서도 본 적 있어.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
절운간에서 귀환한 자요. 드디어 찾았네요.
누구야?
잠시만요. 저는 천암군도 당신들을 잡으러 온 포졸도 아니랍니다. 저는 리월 칠성의 사절, 월해정의 비서 감우예요. 당신들을 만나기 위해 왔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본업은 칠성의 총괄 비서지만 이번엔 응광님의 특별 사절로서 왔습니다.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응광이 보낸 사절이 왔네.
절운간에서 귀환한 자요. 제가 예의를 제대로 갖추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하지만 제가 가져온 이 편지는 응광님이 천권의 신분으로 보내신 정식 초대장입니다. 당신을 천상의 궁전으로 초대합니다.
초대장?
네, 응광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녀를 데리고 오라. 그녀를 만나야겠다. 군옥각에서 내가 그녀와 함께 번잡한 압류의 끈을 한 올 한 올 끊어버리겠다.
그 가무라는 사절은 몇 마디 하더니 사라져버렸네. 그나저나 우리가 리월 칠성의 초청을 받다니 꿈이야 생시야. 엄청난 부자랑 만나는 거니까 예의 바르게 행동해야 해.
<laughs> 확실히 군옥각에 초청되는 행운이 주어진 자는 드물지. 어서 가봐. 하지만 송신의뢰를 잊어선 안 돼. 군옥각에서 돌아오면 적화주에서 만나자고.
응, 그럼 그때 적화주에서 만나.
응광, 감우, 압류가 흐르던 이 며칠 동안 그들은 도대체 어디에 있던 거지?